굉장히 또 작가님들도 굉장히 다양하시죠. 다양하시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짜는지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작가님의 이제 캐릭터 시트를 참고를 하고요. 혹은 스토리 작가님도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 디테일하게 저한테 캐릭터 시트를 만들어서 보내주실 때도 있지만, 자, 연재가 시작되면요, 정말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 싸움이라서 이제 주요 인물 빼고 예를 들어 얘는 조금 아직 스토리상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데 그냥 작가님이 임의로 만들어주세요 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스토리 작가님도 지금 막 바쁘고 하니까 뇌가 좀 빨리 안 돌아서, 혹은 막 갑자기 막, 아, 내가 이걸 갑자기 만들어야 되니까 스토리 만들어야 되는데 이 캐릭터까지 짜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다 하면은 이제 그림 작가님 조금 도와주세요 하는 이런 식으로 소통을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제가 이제 캐릭터를 이제 짜게 되는데, 그때는 동물을 참고하고, 또 하나는 이제 저는 좀 영화를 또 좋아하다 보니 영화에서 나오는 배우들을 좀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다가 이 배역이 이 캐릭터랑 좀 어울리겠다 하면은 거기다가 또 추가로 넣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 나온 이제 이 캐릭터 이름은 이제 진서, 현진서라는 캐릭터인데, <clears throat> 이 현진서 캐릭터를 만들 때 있어서 우선은 스토리 작가님께서 주신 거는 대략적으로 키, 나이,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얘는 아주 요망한 애다. <laughs> 요망하다 라는 거를 저한테 주셨거든요. 그 다음에 흰 머리다 라는 거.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에다가 넣은 게 얘는 조금 토끼 같고, 토끼의 북극 여우 한 스푼에 <laughs> 여기 나온 대로, 그 다음에 뭐 이제 장원영이나 자바비 유네코, 이제 그 뭐였지? 갑자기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네, 맞아요. 카게구루이. 그거를 이제 섞어서 캐릭터를 만들게 됩니다. 여기에 나온 이제 일진 대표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스티븐 제갈이라고 하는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제가 이제 받은 캐릭터 시트가 있지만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제 그림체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때는 이제 조금 더 뭔가 날카롭고 독수리 같이 날카롭고 혹은 조금 더 조각상 같은 느낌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왜냐? 이 친구의 배경이 뭐냐면은 이제 미국에 가가지고 이제 동양인인데 동양인의 어떤 인종 차별을 받게 되는 캐릭터예요. 근데 얘가 이제 거기서 흑화를 해가지고 <laughs> 난 삐뚤어질 거야 해서 그렇게 이제 나쁜 길로 가는 캐릭터인데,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서구적이면서 동양적인 느낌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내가 뭘 또 추가를 하면 좋을까 했는데, 락커나 아니면은 장발의 느낌, 혹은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laughs> 배우의 이제 외모를 넣어서 약간 또라이 같은 느낌을 좀 넣기도 합니다. 혹은 아예 성우분의 목소리를 듣고 제가 이제 분위기를나 아니면 캐릭터를 구상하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그 나히아에서 오버올 캐릭터로 나오는데, 저는 여기에서 처음 이제 알게 됐었거든요. 거기에서의 목소리가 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굉장히 좋아서 야, 이 목소리에 내가 캐릭터를 언젠가는 만들고 싶다 했는데, 마침 그런 이제 캐릭터 시트가 와가지고 제가 그거를 조금 더 분위기 삼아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뭔가 그 켄지로님의 목소리에서 뭔가 묘한 나태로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나태로움을 조금 더 그 눈에다가 표현을 하고요, 캐릭터에다가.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 질문 응답에서 취미가 무엇인가요? 라고 있는데 여기에 제가 뭐냐면은 하나를 써놨습니다. 뭐냐면 인터넷 방송을 좀 보는 건데 인터넷 방송 중에서도 저는 다른 거는 안 보는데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어요. 우왁굳이라는 <laughs> 네, 그 컨텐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네, 거의 저는 <laughs> 팬츠라고 보시면 되는데 <laughs> 네, 모르시는 분들은 그게 팬츠가 뭐야 이러시는데 아무튼 네, 우왁굳이라는 네, 인터넷 방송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오래됐는데 아무튼 그러다 보니 거기에서 제가 특히 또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을 제가 좀 인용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을 할 때. 그게 누구냐 하면은 세이라는 캐릭터인데, 세이라는 캐릭터인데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또 누굴까 하시는데, 자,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예, 드셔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굉장히 캐릭터의 참고를 다양하게 한다는 거를 네, 갑자기 덥네요. 네, 부끄러우면 안 되는데 순간적으로 부끄러웠네요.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세이라는 캐릭터가 워낙에 이게 대사가 보면은 약간 헤헤, 막 약간 아이고 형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게 렌트 개념이라는 그분이 인터넷 방송에서 활동하시는 게 약간 그 당시에 간신짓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약간 이제 막 헤헤, 아, 형, 막 이러는 느낌이어서 그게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네, 그리고 뭔가가 세이라는 캐릭터가 또 마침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데 선글라스를 끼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조금 더 동그란 선글라스로 끼게 하고 머리 색깔은 제가 또 임의로 <laughs> 조금 네, 이제 그 렌트게뉴님의 머리 색깔처럼 표현을 하고요. 네, 게다가 마침 이제 뭐 하와이 셔츠를 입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다양하게 색깔을 꾸밀 수가 있어가지고 가끔은 렌트게뉴님의 옷 그대로 색깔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동물을 아까처럼 토끼나 뭐 북극여우 혹은 독수리 뭐 이런 걸로 이제 모티브를 삼기도 하고요. 그의 성향을 비슷하게 따라하기도 하고 하면서 캐릭터 시트를 만들고 캐릭터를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네.